나는 뭐 한동훈 대표 정치 경험이 굉장히 짧은 분 아니에요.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이 돼가지고 법무장관을 임명을 함으로 인해서 그때부터 사실은 정치권에 진입을 했다고 생각하고, 실질적인 정치를 시작을 한 거는 지난번 총선도부터 시작한 거 아니에요. 나는 그분에 대해서 내가 좀 높이 평가하는 건 뭐냐면, 지난 12월 3일 계엄이 선포됐을 적에 사실 집권여당의 대표로서 계엄을 반대하는 그런 입장을 표시하고 계엄 해제하는데 국회의원들을 데리고 가가지고서 해제에 동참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았어요? 그거는 사실은 나는 대단한 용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사실 집권당 대표가 안이하게 생각을 했을 것 같으면 적당히 그냥 지나갈 수도 있었는데, 사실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수호하고 결국 가서 우리나라에서의 대외적인 국격을 갖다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런 계엄과 같은 것을 해서는 안 되는데, 그거를 과감하게 반대하는 행위를 보고서 아, 이분은 그래도 상당한 정치적인 용기를 가진 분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높이 평가를 합니다.